안녕하세요. 해외안전여행정보입니다. 필리핀 여행을 계획 중이시거나 현지에 체류 중인 분들은 주목하셔야겠습니다. 최근 필리핀에서 치안 상황이 불안해지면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강력 사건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외교부 김진영 사무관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달 필리핀에 사는 한국인이 강도와 납치를 당하는 사건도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마닐라 인근 도시에 거주하는 우리 국민이 자택에서 납치됐다가 풀려난 사건이 있었는데요. 현지에 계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납치 사건 외에도 총기 강도살인이나 강도상해 등 강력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발생한 총기 강도 사건은 저녁 일곱 시 무렵 사람들이 많이 있는 장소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공공장소에서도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범죄에 노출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무엇보다 늦은 시간에는 외출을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외출해야 한다면 인적이 드문 골목보다는 큰 길로 이동하고 가까운 거리라도 안전이 확인된 택시 같은 교통수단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집이나 사무실에 거액의 현금을 보관하지 말고 에이티엠에서 현금을 출금할 때는 여러 사람과 동행하고 주변을 경계하셔야 합니다. 현지 주민들과 갈등을 피하고 최대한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필리핀의 법규와 문화, 관습을 존중하고 언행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흉기를 소지한 강도와 맞닥뜨린다면 저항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가까운 곳에 거주하는 지인이나 지역 한인회, 지역 경찰서와 우리 공관 등 비상 연락처를 미리 저장해서 필요한 상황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